법으로 꾸물꾸물 가는 거지.
빈약교를 믿으면 뭐 준다는 어.
어, 그렇지.
에이씨.
여기서 옷만 나오면 난 끝이야. 이번에 두 개밖에 없어서.
나오지 마라, 나오지 마라, 나오지 마라, 나오지 마라, 나오지 마라, 나오지 마라.
네, 옷 나와야지.
나오지 마라. 왜 나만 안 나와?
옷 나와라 뚝딱.
응, 안 나와.
그렇지, 옷 나왔지.
아씨.
나 어디 보자, 어디 보자. 냄새를 맡아보자.
킁킁킁, 킁킁킁.
여기 있다.
킁, 아.
아이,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여기다.
오!
그치? 빈약교를 믿으면 의식교를
빈약교를 믿읍시다. 빈약교를, 빈약교를 믿읍시다. 빈약교.
빈약교를 믿어야 돼. 옆에서 춤춰줄게.
나 이거 영상 찍고 있는데 다 나왔다? <laughs>
<laughs> 여기서 머리띠 나면 영상각 제대로 만들어준다. 오케이, 열어봐.
오케이. 아, 과연 뭐 나오나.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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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머리띠 나오긴 했는데 아쉬우니까 옷도 하자.
응.
어쩌면 쟤를 따라가면 있을 수도. 어, 뭐야.
어, 다시 시작했다, 제 활동을.
아, 이 씨발, 아, 이 씨발.
어, 뭐야! 아, 미...
씨발, 개.
근데 이번 거 빈약교 인정? <laughs> 원래 빈약교를 믿어서 다음 것이었는데.
야! 야! 아, 내 거.
아, 쟤 진짜 미쳤다, 저거는.
내 거. 아.
선 넘었다.
이거 어떻게 된 거죠? 빈약교?
예?
빈약교.
뭔 소리야, 원래였으면 차로 썼어.
아, 그쵸.
쟤만 아니었으면. <laughs>
<laughs> 야, 이 개!
어, 여기다. 진정해, 진정해.
<laughs>
<laughs> 핵 없어졌나? 어디 갔지?
야, 이 개.
없어졌다. 한 거 같, 아니구나.
그럼, 옆에 있는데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이, 어, 안녕하세요. <laughs>
내가 덕백관을 따라갔으면 저거 얻었지 않을까?
너 지금 빈약교를 무시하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이거 그 말 아니야? 약간 셰셰? <laughs> 고마워. 이랬던 아니야?
야, 이 새끼야, 이거 내 거야, 이거 내 거야.
몰라, 나는.
이거 내 거.
저 사람 왜 안 캐고 가냐?
어, 어, 어?
아, 캔 거야?
어?
어?
푹! 쟤, 쟤 다른 거 캐다가 떨어졌다.
뭐야? 방금? 어? 삐삐삐삐 삐삐삐 삐삐삐.
삐삐삐삐 삐삐삐 삐삐삐
이거 빈약교의 찬성가인. <laughs>
삐삐삐삐 빈약교 빈약교.
여기 있네.
안녕하세요. 어우, 씨발.
일어나요. 괜찮아요, 일어나요. 아, 누, 나도 누울래, 그러면.
리보콘 정신 차려. 여기야 바로 앞에 있다고 하나. 야, 캐기 전에.
음, 저는 여기라고
여기는 어때?
여기 아닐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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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생각합니다.
아이씨.
힝.
뭔가 여기 느낌이 났습니다. 퍽. 그렇지!
어, 씨발.
우와!
빈, 빈약신님 감사합니다!
근데 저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리보 억까당하네 오늘.
가까이 있는 게 더 잘 나온다. 아, 내 건데?
응.
지금 리보 슈터 없어서 졸업 못했어 아직.
Oh my god. 그러면 제가 저도 도움을 주겠습니다.
됐어요. 됐어요.
네. 도움 안 주고 댕.
여기?
아,
물론 장난.
여기서 지금 보물상자 나왔잖아. 여기 하나 있네.
여기 아닐까? 오!
그치?
나이스!
야!
파파파파.
이거지,
이 사람
야!
이거지.
사치부린 거 개웃기네.
어우.
음. 아니, 너무 늦,
오렌지 사
리보님이랑 같네.
너무, 너무 느려. 사치 좀 부릴게. 이거 뭐 나온 거 아니야?
슈트입니다. 슈트, 이거 슈트.
아, 조용히, 조용히 하세요.
예.
오! 나왔다!
역시, 덕분에
드럽이당.
아, 자.
빈, 빈, 빈약신 덕분에 제 말도 잘 맞아 떨어지는군요.
자, 도와주, 우리 빈약교, 빈약교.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덕배쿤.
아, 와터쿤.
그리고 왓더맨님, 감사합니다.
넵. 넵.
아.
기꺼이 받들겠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빈약교를 믿읍시다.
<laughs>
빈약교.